아니, 우레가 크다 말해.
아니, 운에, 운해가 없어.
하,
자식들아. 야, 산타 캐리다. 산타 진짜 잘한다, 산타.
야, 산타도 있다고?
아니, 산, 산타 템 나왔잖아.
어.
산타 템으로 애들 다 썰고 다녀.
잘하는 게 아니라 사기 아니야?
어, 사기야. 야, 마법아. 마법아, 스캅 들리면 나와. 아, 잠깐만, 여기 왜 마법, 마법이가 안 뜨지? 아, 여기 있구나. 여기서, 어, 축구 어딨어? 축구 없어졌어? 여기 있네. 이렇게, 이렇게. 잔디구장. 들어와. 덤벼.
Five, four, three, two, one. Start.
하, 안 들린대. 왜 안 들려?
와.
아, 안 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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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따! 어, 어, 따, 따, 따. 이 자식이 어디서 감히 나한테 대를 넣어.
약 먹었대.
안 돼! 야, 안 돼. 안 돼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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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기다려봐. 야, 내가 거기서 전, 전진으로 엄청 가볼게. 자, 여기서 시작할게. 자, 간다. 하나, 둘, 셋. 봤냐? 내, 내 실력이야. 어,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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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<laughs>
아, 왜?
안 돼. 그만해. 그만.
너무, 너무 끝나. 당장.
아, 미안해. 잘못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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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못했어.
알았어, 다시 초대할게. 그 대신 너 골 넣고 있으면 너, 너 죽이러 서울까지 간다. 골 넣으면 죽인다. 골 넣지 마라. 야, 팅독 들어왔어, 팅독. 하지 말라고. 너 때문에, 어?
힘들었나 보지.
스캅을 초대 못하겠잖아.
내가 리얼 장비 정도.
간다!
여보세요?
여보세요? 여보세요? 아씨.
예. 들리세요?
어, 팅독, 팅독 있어, 팅독.
오케이.
나 불렀다.
형, 자, 나 잠깐 카톡 좀 볼게.
아, 미친놈아. 레어 장비 두 개 짠다.
아이, 씨발. 카톡 못하게 하네. 여보세요. 아, 진짜, 형. 아, 야, 진짜, 형, 형.
어, 안 돼! 아, 뭐하냐고!
형도 그랬잖아.
<laughs> 너 안 봐줄 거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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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안 계게, 안 계게.
필요 없어. 난 꼭 이겨야겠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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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덤벼? 자식이.
아, 나 거기 처박힐래.
어디냐? 어디냐? 간다.
아, 형, 형, 형.
내 파워풀한 킥을 보여줄게.
형, 형, 형. 진짜 재밌는 거 있는데 보여줄까?
개세지? 야! 팅독 들어왔어! 나 보정이야. 나 보정이야. 나 보정이야.
깜짝이야!
나 보정이야. 나 보정이라고 까불지 마, 팅독. <laughs> 야!
아니,
비켜! <laughs>
아니, 저기요.
왜?
에베베베, 에베베, 에, 에,
아, 어디 갔어, 어디 갔어? 너 비켜. 안 돼!
에, 에, 에,
오! 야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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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 에바야, 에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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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바. 에바, 에바, 야, 야, 너 그거, 너야. 이리 내, 이리 내, 이리 내, 이리 내.
에, 에,
어,
아!
아, 니마?
근데 교육이 누구야?
몰라. <laughs>
이프! 아! 에이, 싸보, 개오바지. 이코! 어!
나의 승리.
저 거리가 안 돼. 아, 싸보 진짜 오바야.
내 캐리.
이리 와봐.
<coughs> 자,
아니, 형.
어, 왜?
왜 불러?
아니야, 아니야. 형.
왜?
싸워, 견좀.
싫어.
아, 전진.
<laughs>
진. 아끼지 마세요. 전진.
내가 사보 산 이유가 이것 때문이야. 돈을 날릴 수가 없.
싸부였다?
<coughs> 안 돼!
아. 아, 진짜 싸워, 진짜 쓰지 마. 존나 짜증.
어, 뭐야, 왜 여기 있어, 왜 여기 있어?
뭐야. 뭐야, 뭐야? 방금 뭐야?
비켜, 이 자식들아.
꺼져! 아, 미안해. 꺼져! 아, 쌍.
<laughs>
아, 진짜. 싸워 쓰지 마.
아, 이번에는 그거였잖아. 그걸로 넣었잖아. 발차기로 넣었잖아. 근데 헌팅은 이 사실을 알고 있어도 그거 돈을 <laughs> 그걸 알면서 쓰는 어 뭐야. 헌팅은 좌뇌가 안 자라나 봐.
이귀.
안돼.
아니?
따따따. 아이씨. 안돼.
나 골퍼 자라. 왕년에 골퍼 킹이었음.
어쩌라고. 그럼 막아와 임마.
미안함. 미안하오.
안돼. 걸로 보내면 어떡해 이 문해야.
짜다고!
야, 이 귀기 자식아. 잘했어. 꼴이 아니잖아.
<laughs> 아니, 씨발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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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 안돼. <laughs> 씨. 공내 공내나 임마.
갔다, 갔다, 갔다. 아, 진짜 기한테 없구나. 진짜 쓰죠.
아이 개새. 아이 뭐하는데 팅도. 팅도 저거 뭐야. 조로. 너 비켜.
아! 이거! 씨발. 아니, 저기요. 그냥 쓰지 말라니까요?
<laughs>
예?
왜요?
아니,
야, 원이 오늘 오늘 방학했대. 오늘.
누구?
원이
헐.
따 옆으로 밀고 밀고.
우린 이십사 일 날
님 못 가 임마.
뽑아?
아!
<laughs> 감히 날 놀려?
<laughs> 아이 뭐하는데 팅도.
너 뭐 하는데?
아, 졸쟁이다.
왜?
트롤링, 트롤링.
<laughs> 저기서 뭐해?
아,
씨. 아니, 뭐 하는데?
아, 개재밌어. 우리 팀 개빡치게 하고 있어.
어? 아,
아, 우리 팀,
왜 또 해?
아, 따, 따, 따. 이- 야, 아까부터 이 짓 하고 있었어, 이지가.
아, 저지? 아,
자식아! 그만하라고, 헌팅도. 야, 비켜. 너 그거 부셔졌네? 옹?
요.
오, 봤냐?